윤석열 대통령은 삼 년 동안 내내 나토 회의에 개근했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회의에 참석함으로써 우방들에게 한마디로 한국에 대한 신뢰를 줬죠. 이번에 이재명이 나토에 불참하게 되면 아, 한국은 이제 포지션을 완전히 바꿨구나. 쟤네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이네. 이렇게 전 세계가 생각할 겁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나토 회의에 삼 년 동안 참석하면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얻었습니다. 우리 방위 산업이 크게 성장했죠. 그리고 수출도 많이 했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외국과의 정보 교환, 아주 귀중한 안보 자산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재명이가 겁에 질려서 트럼프한테 또 바람 맞을까봐, 개망신 당할까봐 이 나토 회의를 안 간다고 한 거는 우리나라의 기간 산업에 밑장을 빼는 거와 같습니다. 앞으로 힘들겠죠. 방위산업, 조선, 반도체 줄줄이 내리막길 걸을 겁니다. 트럼프하고의 관세, 이거는 눈앞의 문제이고 더 큰 재앙이 몰려오고 있는 겁니다. 외교 참사, 경제 폭망입니다.